여전히 박근혜 탄핵 울거먹기에 나서고 있는 문재인 정권이 이제는 기무사 문건까지 들먹이며 적폐몰이를 계속하고 있습니다. 국회 국방위원장 출신 우리 당 김영우 의원도 밝혔듯이 기무사가 작성했다는 문건 그 어디를 봐도 계엄령을 발동해 정권을 탈취하겠다는 쿠데타의 흔적은 찾아볼 수가 없다고 하는데, 민주당이 주장하는 대로 기무사 문건에 계엄령과 쿠데타 흔적이 있다고 한다면 이는 반드시 철저하게 그 진상을 밝혀야 할 사안임에 틀림없지만, 그와 더불어 기무사의 은밀한 문건이 지난 한 주 난데없이 한꺼번에 쏟아져 나온 배경에 대해서도 분명히 밝혀야 할 것입니다. 지난 2일 세월호 TF 백서를 시작으로 3일 촛불 시민사회단체 사찰 문건과 기무사 지휘부의 세월호 관련 회의록, 그리고 5일 이른바 계엄령 문건까지 꽁꽁 숨겨놓기 마련인 정보기관의 문건들이 하루가 멀다 하고 공개된 일은 그 유례가 없다는 점에서 결코 우연이라 하기 어렵다는 점을 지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. 어떤 경우든 계엄령과 쿠데타 흔적이 남아있다면 발본색원해야 할 것입니다. 그렇지만 계엄령의 진상과 문건 집단 유출의 진상을 동시에 밝혀야 할 것입니다.